현재 양방은 사실은 수술 이외에 특별한 노하우가 없어요. 갖가지 약들이 나오지만 사실 이게 부작용이나 매번 뉴스에서 뭐라고 하기 때문에 이제 다른 방법이 없는 거고요. 그래서 한방에서 이걸 제대로 보완할 수만 있으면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한방 다이어트에 이제 크게 크게 이제 두 가지로 보게 된다면 마황제를 많이 쓰는 경우가 있죠. 그다음에 이제 마황제를 쓰지 않는 경우. 그다음에 나머지는 뭐 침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뭐 시술을 한다거나 여러 가지 뭐 기기를 작동해가지고 하는 그런 방법이 있는데, 이제 그건 조금 예외를 하고 사실은 마황제를 쓰지 않으면서 한방 다이어트를 해야 되겠다. 이게 사실 가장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왜냐하면 마황제는 굉장히 그 신속한 효과는 분명히 있습니다. 이제 뭐 식욕이 떨어진다든가 아니면 기초대사량이 올라간다든가 이런 부분은 분명히 있는데, 문제는 마황이라는 약재 자체가 사실은 이게 다이어트용으로 넘어오긴 했지만 이 약을 감기약 정도 내지는 뭐 천식이라든가 이런 쪽에 치료약으로 쓴 거기 때문에 이걸 단기간에 쓰는 건 문제가 없는데요. 대개 이제 다이어트를 하려면 최소한 한 달, 길면은 뭐 3개월, 6개월 혹은 관리까지 가게 되면 1년, 2년 계속 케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분들한테 마황을 쓴다는 것은 굉장히 무리가 있어요. 그래서 특별히 체질이 맞는 그런 몇 케이스를 제외하고 마황을 쓴다는 것은 저는 절대로 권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방 다이어트로 우리가 이 시장을 제대로 이제 정복을 하려면은 마황제가 아닌 방법으로 해야 된다는 게 매우 중요하고요. 그런 측면에서 생생한의원이 그런 데 대한 노하우가 많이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가장 중요한 것은 사실은 비만은 다른 그 질환은 사실은 뭐 좋아졌느냐 뭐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지만 사실은 비만은 확실하게 before after가 나오는 만큼 이걸 데이터로 혹은 본인의 만족도로서 결과가 나오지 않으면 사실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결과를 어떻게 만들 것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포커스를 맞춰야 되는데요. 비만이 제대로 결과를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게 비만의 원인부터 제대로 접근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비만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가장 중요하다. 두 번째는 우리 몸을 이해하지 않고는 또 이게 답이 안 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 그 다음에 환자에 대한 또 이 특성도 제대로 이해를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이제 2000년 들어서 정말로 새로운 의학기술, 비만에도 적용될 수 있는 그런 미생물에 관한 이론, 이러한 것들이 최종적으로 종합적으로 잘 이해가 된다면 분명히 이 시장이 특화되면서도 만족도가 높아서 시장 점유율을 높일 수 있을 거라고 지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5, 6교시 한방 다이어트라고 하는 이 페이지를 제가 쭉 이걸 지난 작년에 왔을 때 제가 이걸 3시간 강의한 건데요. 이걸 빨리 해가지고 1시간 혹은 뭐 2시간 안에 이 파트를 일단 끝내고 다음 시간으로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만 치료의 필요성은 다들 다 잘 알고 있을 거고, 미국 같은 경우에도 일단 이것이 이제 질병으로 뭐 의학 메디컬 케어로 이미 편입이 되고 있고, 이렇게 이제 추세가 이게 굉장히 중요한 그 치료의 필요성을 다들 이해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한국 같은 경우에는 비만 환자가 그렇게 많지 않다라고 보는 측면도 있지만 사실은 남성의 복부 비만 비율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그 관련된 합병증이 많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이 시장이 결코 적은 게 아니다. 비만, 그 BMI 수치는 낮은지 모르지만 복부 비만율이 매우 높기 때문에 한국에서 이 비만 치료에 대한 인식이 굉장히 높아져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지금 그 미스 코리아 BMI가 17이라고 제가 이제 타이틀 적어놓은 건 뭐냐 그러면, 보통 이제 20 정도, BMI 20 정도면 보기에 좋다 이렇게 하지만 실제로 날씬한 사람들의 BMI가 17에서 18 나오거든요. 그러다 보니 항상 여자들한테 인터뷰를 하면 난 살을 빼야 됩니다, 살을 빼야 됩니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평생 다이어트를 해야 되는 그런 시장이다라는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자, 비만의 그 원인으로 넘어갔을 때 보시게 되면, 우리가 비만의 원인이 뭘까요? 이렇게 했을 때 한 가지로 딱 이야기하게 되면 그거는 지금 20세기 이후에 우리가 먹는 문제가 해결되면서 많이 먹는 게 문제다. 이거 한 가지만 기억을 하시면 되세요. 나머지는 내가 뭐 체질이 어떻고 아니면 뭐 갑상선 호르몬이 어떻고 뭐 이런 거 다 사실 1%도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이 사람이 살이 찐 이유는 99% 식사량이 많기 때문이다. 이게 문제다라는 것을 꼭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시작할 때부터 끝날 때까지.